11월 첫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수요일 8일이 입동이네요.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요새 단풍놀이들 다니느라고 바쁘시더라고요. 거리가 도로들이 꽉 찬다고 하는데, 봄날 꽃놀이와 달리, 꽃구경과 달리 단풍은 어떻게 보면 죽음을 지켜보는 행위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낙엽이라는 것이 나무가 여름내 자라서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모든 양분을 빼앗기면서 서서히 자기의 삶을 마무리 지을 때, 왜냐하면 나뭇잎이 낙엽에 대해서 떨어져야지만 겨울에 이 나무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떨구는 역할을 하는 것이 낙엽이죠. 그 낙엽은 비가 많이 와도 이쁘지 않고 일교차가 너무 심해도 단풍이 이쁘게 들지 않고 정말 조건들이 잘 맞아야 예쁜 단풍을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누렇게 시들어버린 나뭇잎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단풍놀이 하는 재미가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단풍이 예쁘게 들었다 하는 것은 나무의 노력만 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주변이 얼마나 환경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냐에 따라서 단풍은 아름다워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또 뭐와 같으냐 하면, 지금은 이제 논에 벼들을 다 베가지고 황량한 벌판이 되었는데, 가을이 되면 벼가 익어서 누렇게 익으면서 고개를 숙이기 시작합니다. 벼가 이제 내가 다 익어서 곡식이 되었다고 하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누렇게 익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기 시작하는데, 이때 태풍이 불거나 바람이 불면 벼들이 쓰러져요. 벼들이 쓰러지면, 그래서 적게 되면 수확량도 떨어지고 벼가 깨지기도 하고 이래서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근데 논에 가보면 어떤 벼는 쓰러져 있고 어떤 논은 벼가 멀쩡히 서 있단 말이에요. 바람이 그 논만 불고 지나갔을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농부가 여름에 좀 더 많은 벼를 수확할 욕심으로 비료를 많이 주게 되면 나달이 많이 달리게 돼요. 무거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을 이겨내지 못하고 벼가 쓰러지는 거예요. 반면에 비료를 적게 주면 나달은 적게 달리지만 무게가 가벼워서 웬만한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부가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면 벼는 쓰러져서 결국은 더 좋은 수확을 내지 못하는 겁니다. 얼마나 농부가 현명하느냐에 따라서 벼의 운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이게 마치 요새 젊은 세대들을 보는 것과 같단 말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것들을 자식에게 투자했어요. 과다한 영양분을 줬다는 거죠. 자기 새끼는 다 금쪽 같아서 절대로 어떻게 누가 건드리지도 못하고 어떤 해도 입히지 않겠다고 해서 이렇게 감싸 키웠단 말이죠. 그런데 아이들은 세상에 나가면 바람을 맞습니다. 길어야 대학 졸업할 때까지죠. 좀 더 하면 대학원까지 이렇게 해서 어쨌든 간에 30이 되기 이전에 아이들이 이렇게 보호하다가 30이 넘으면 세상에 나가서 아이들이 바람을 맞게 돼요. 지나치게 과보호받은 아이들은 쓰러집니다. 그리고 바람 탓을 하는 거죠. 바람만 불지 않았으면 아이들이 쓰러지지 않았을 텐데 얼마나 내가 아이들을 잘 키워서 열매를 튼실하게 맺혀놨는데 너희가 바람을 불어 쓰러뜨렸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과연 이게 바람 탓이겠습니까? 아이들이 웬만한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게끔 적당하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어요. 지나치면 모자란 것만 못하는 거예요. 벼가 다 쓰러져서 거기다 비라도 오게 되고 땅에도 질척거리면 그 벼들은 다 물에 젖어서 결국은 수확해도 의미 없는 나달이 되지 못한단 말입니다. 오히려 그거보다는 약간 비료를 적게 줬더라도 바람에 쓰러지지 않고 버텨준 벼가 결국 나중에는 효자 역할을 하는 거죠. 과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과해서. 제가 이제 명리학도 이야기하는 목사다 보니까 명리학 이야기를 하면 가끔, 아니 자주죠 사실은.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똑같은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누구는 왕이 되고 누구는 거지가 된다. 그래서 사주를 믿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 이 사람들이 명리학이 뭔지를 모르는구나. 명리학은 말이죠. 식물로 얘기하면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어떤 꽃으로 태어났느냐, 어떤 식물로 태어났느냐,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동물로 태어났느냐, 누구로 태어났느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짓는 것이 명리학이지, 명리학이 그 주변의 환경까지도 결정해 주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났지만 왕궁에서 태어나면 왕족이 되는 것이고, 거지들 속으로서 태어나면 그 아이는 거지가 되는 거예요. 태어나는 날짜로 인해서 왕이 되어지고 거지가 결정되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의 씨앗이 땅에 떨어졌는데 어떤 땅은 밭이라서 옥토라서 거름기가 많고 잘 자라는 땅이라서 잘 자랐고, 어떤 나달은 길가에 떨어져서 지나가는 짐승이나 뭐가 주워먹기도 하고 말라 죽었고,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에 떨어져서 그냥 말라 죽어버렸고, 이렇게 씨앗이 어디에 떨어졌느냐에 따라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열매를 맺지 않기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더군다나 씨앗은 떨어졌을 때 자기가 스스로 암수가 다 있지 않은 다음에는 다른 꽃들의 영양분을 받아서 혹은 그 씨앗들이 날라와서 새로운 꽃을 피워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하얀 꽃이었지만 그 다음번에 생겨난 씨앗은 색깔이 변하기도 해요. 저희가 앞에다 국화를 꽂아놨는데 이 국화가 원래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국화 색깔이 아니에요. 어느 해인가 심지도 않은 노란색 국화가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 색깔들이 섞이고 섞이면서 매 해마다 조금씩 다른 색깔들의 국화를 만들어내요. 그게 자연의 섭리거든요. 같은 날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나 같은 운명을 가지고 있다. 이게 아니고 같은 날 태어난 아이가 어떤 삶에 따라서 사느냐에 따라서 그 열매나 꽃의 색깔이나 모양은 다를 수 있다. 이게 명리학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사주만을 보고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여러 사람, 주변 사람들, 가족관계라든가 혹은 이런 것들을 결혼할 때는 배우자라든가 이런 거를 한데 묶어서 봤단 말이에요, 옛날에. 근데 이제 현대사회에 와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저는 이 명리학을 관계적으로는 잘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왜냐하면 조선처럼 명리학은 주로 양반들이 사용하던 학문인데 정말 한중권이 몇 명 안 되는 양반들이 누구네 집 누구네 집 많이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소수의 인원들이 모여 살던 시절의 명리학과 지금처럼 아침에 출근하면 한꺼번에 몇천 명씩 혹은 때로는 사람이 많으면 몇만 명씩 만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한꺼번에 역동적으로 물려 돌아가는데 이걸 다 계산해서 설명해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꽃인지만 알려주는 거예요.
너는 그러니까 물이 많이 필요한 꽃인지, 아니면 여름철에 꽃을 피우는 건지, 아니면 가을에, 늦가을에 꽃을 피우는지, 아니면 이른 봄에 꽃을 피우는지, 때로는 눈이 덮인 눈 속에서 피는 꽃인지를 알아야 내 환경에 맞춰서 내 삶을 잘 꾸려내고 내 삶에서 깨달음을 얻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단 말이죠. 누구나 다 같은 꽃은 아니에요. 인간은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평등한 거지, 인간은 어떤 인간으로 태어나냐 하는 것은 각기 사람에 따라 다르고 경우에 따라 다르고, 또 같은 형태의 인간, 같은 형질의 인간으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주변 환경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바뀐단 말이죠. 이거를 잘 알고 있었어요. 동양도 잘 알고 있고 서양도 모르진 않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다양성을 추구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권력가들은. 천편일률적으로 순종하는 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마치 농부가 논에다가 벼를 뿌려놓고 이 벼가 자라는 걸 보면서 때로는 농약도 줘야 하고 때로는 비료도 줘야 하는데, 그거를 조절하면서 자기가 딱 필요한 만큼의, 자기가 딱 원하는 것만큼만 키우는 것과 같아요. 이게 어찌 보면 국가가 해야 할 일이고 권력자들이 해야 할 일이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거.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작년에 창고에 쌓아놓은 쌀이 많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농사를 짓지 않는 거죠. 그러면 이번 해에 태어난, 이번 해에 뿌려질 벼들은 불행한 거예요. 충분한 영양도 받지 못하고 때론 적게 심겨지기도 해요. 이렇게 자기 이익에 따라 조절당한단 말이죠. 예수는 이 이야기를 자연의 선택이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씨앗이 뿌려졌는데 어디에 뿌려지냐는 것이, 밭에 뿌려지는 것은 인간의 섭리고, 길가나 혹은 더 가시덤불에 뿌려지는 것, 혹은 어떤 새들이 물고 가서 또 떨어뜨리거나 혹은 소화시켜서 이렇게 번식하잖아요. 배설물을 통해서 이렇게 번식하는 자연적 현상과 인위적 현상이 있는데, 어느 것이 더 아름다운 삶이냐, 그 선택은 인간의 몫이다라고 예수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죠. 많은 열매를 맺어지는 삶을 살 것이냐, 혹은 각박한 삶이라도 내가 그 각박한 환경에서 아름다운 꽃 하나를 피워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행복감을 주는 삶을 살 것이냐, 혹은 새에게 먹혀서 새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삶을 살 것이냐, 그 어느 삶이라고 하더라도 그 삶은 귀하다라고 하는 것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나오는 거예요. 보통들 다 어디만 관점을 주냐 하면 밭에 떨어져서 곡식 하나가 썩어서 많은 이삭을 내서 소출을 내서 이익을 내서 여기에다 중점을 맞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자본주의도 나오고 사유재산제도 같은 이런 욕심과 욕망의 덩어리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초점을 맞췄단 말이에요. 이 삶이 가장 아름답고 이 삶이 진짜고 이 삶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삶이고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곡식 하나를 무조건 세상에 나오면 어떤 곳에 가더라도 자기가 해야 할 역할이 존재하는 거예요. 아까 사주 이야기를 했지만 같은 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누구는 왕이 돼서 자기 역할을 하겠지만 누구는 걸인이 되어서라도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 환경에 따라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는 일이 있긴 하겠지만 그 일이 보람되느냐 보람되지 않느냐, 혹은 후세 사람들이 그 삶을 가리켜서 아름답다고 하느냐 아름답지 않다고 하느냐. 단풍이 들었는데 올해 단풍은 영 현찮네 라고 할 건지, 아니면 올해 단풍은 정말 예쁘게 잘 들었다라고 할 거냐 하는 것은 나무는 같은 나무이지만 어디에 심겨졌느냐, 어떤 환경에 살았느냐, 그 나무가 무엇을 했느냐, 그 주변에서 어떤 영향을 행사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평가는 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왕으로 산 삶이 보람된 삶이고 걸인으로 태어난 삶은 보람된 삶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거죠. 이 가치관을 그런 식으로 구분해서 차등을 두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쓸데없는 데 목적을 두게 되는 거예요. 특히 기독교라는 종교가 계속해서 달란트를 많이 가진 자, 하늘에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어낸 자, 이렇게 뭔가 이익을 많이 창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랑한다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땅에 떨어진 씨앗 중에 가장 아름다운 씨앗 중 하나가 들짐승에게 먹힌 씨앗입니다. 제가 이제 시골 살면서 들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 사료를 주기 시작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료 돕는 일에 동참을 해주셔서 그래서 보내주시면 그걸 받아서 저희가 고양이들을 먹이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겨울이 되면 걱정이 됩니다. 여름에는 좀 걱정이 덜 돼요. 봄, 가을도 마찬가지고. 숨을 만한 것도 있고 피할 것도 있고 경우에 따라선 잡아먹을 만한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겨울이 되면 온통 꽁꽁 얼어버리고 눈이 덮이게 되면 고양이들이 먹을 게 없어요. 모든 겨울을 나야 하는 동물들이 똑같은 고통에 처하는 겁니다. 이럴 때 땅에 떨어져 있는 씨앗 하나가 배고픈 새에게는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살 수 있는 힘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씨앗이 하나 떨어져서 무슨 씨앗인지도 모르고 어떤 꽃을 피고 얼마만큼의 더 큰 열매를 맺을지도 모르는데 단지 새한테 꼴랑 하나 잡혀 먹인 것이 보람된 삶이냐? 그걸 보람되지 않는 삶이라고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그 새에게는 며칠을 굶어서 이제 막 죽을 것 같았던 그 새에게 먹혔던 그 씨앗 하나는 생명의 씨앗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삶도 인간의 판단으로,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관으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성공이라고 섣불리 이야기할 수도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모든 삶은 아름다워요. 그리고 모든 그 아름다운 삶들이 같이 더불어 살아갈 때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지는 겁니다.